자, 오늘은 빌립보서 4장, 빌립보서 4장 마지막 장을 할 장인데요. 빌립보서의 다른 장도 마찬가지지만 이 4장 안에 너무 많은 곱씹어야 될 것들이 참 많아서 훅 지나가는 것도 우리가 장별로 챕터별로 있는 목표를 훅 지나가는 것도 좋고, 아니면 중요한 것들 잘 체크하면서 뭐 장을 하나 다 못 나가도 다음에 또 해도 되니까 그렇게 해도 좋고, 그러니까 중요한 우리가 익히 많이 아는 성경 구절, 우리가 굉장히 좋은 성경 구절에다 외우는 성경 구절도 여기 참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외우기만 하는데 이걸 어떻게 우리가 실제적으로 적용해서 우리 삶에 성경을 정말 공부해서 우리 삶에 적용할까라는 것들을 놓고 보면 좀 곱씹어야 될 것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사장을 하고 빌립보서를 우리가 이제 갈라디아서, 빌립보서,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신약하고 일주일에 한 번 창세기를 하지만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이게 진도가 굉장히 빠르게 나가는 거예요. 벌써 우리 갈라디아서 했고 이제 빌립보서가 끝나고 다음에는 제 생각으로는 디모데 전서 후서를 할까 하거든요. 디모데 전서 후서는 정말 제자교육에 가장 좋은 장이에요. 디모데를 위해서 바울이 쓴 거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교회나 크리스찬 성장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많이 나와 있어서 빌립보서 다음에 이제 이걸 할까 하는데, 이렇게 한 장, 한 주마다 이렇게 움직이는 게 진도가 늦을 것 같지만 실제로 굉장히 빨리 이렇게 나가고 있어서 성경을 꼼꼼하게 잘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Step by step으로, week by week 이렇게 하는 게. 오늘 빌립보서 4장을 할 텐데요. 빌립보서 4장 1절서부터 1절부터 5절까지 서신 어머니가 읽어주시겠어요?
내가 사랑하고 그리워하는 형제 여러분, 여러분은 나의 기쁨이며 면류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주님 안에 굳게 서십시오. 유오디아와 순두게 두 사람에게 권합니다. 주님 안에서 사이좋게 지내십시오. 그리고 나의 신실한 동역자인 여러분도 이 여자들을 도와주십시오. 그들은 클레멘트와 나의 다른 동역자들과 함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일에 나와 함께 수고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이름은 이미 성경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내가 다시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여기 빌립보서에서 기뻐하십시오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나와요. 뭐 4절에도 보면 이것도 굉장히 많이 인용되는 구절이에요. 사람들이 Rejoice in the Lord always. I will say again, rejoice. 명령형이에요. 기뻐하십시오. 명령형. 4장에 지금 이렇게 나오면서 또 명령형으로 나오지만 3장에 매장마다 나올걸요? 3장에서도 우리 기뻐하십시오는 얘기 어딘가 있지 않나요? 3장 1절 보면 형제 여러분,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주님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3장 1절에서도 Finally, my brothers, rejoice in the Lord. Rejoice in the Lord. 그 핵심은 주님 안에서예요. 그 모든 게 주님 안에서. 우리가 인간적으로 기뻐하십시오 그러면 그 억장이 과장되고 허위스럽고 오버하고 overreaction 이렇게 나오는 그런 기뻐하는 게 나오겠지만 주님 안에서 기뻐하십시오라는 거에서 주 안에서의 기쁨은 정말 중요한 컨셉이에요. 계속 얘기하지만 빌립보서에서 2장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올 거예요. 2장에 보면 어디에 나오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2장에 주 안에서 기뻐하십시오라는 얘기도 2장에
18절.
18절에 보면 그러므로 여러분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십시오. 18절에 17절에 여러분의 믿음의 제물과 봉사 위에 내 생명의 피를 제사술처럼 따라 붓는다고 해도 나는 기뻐하고 여러분 모두 함께 기뻐할 것입니다.
17절.
그러므로 여러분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십시오. So glad and rejoice with me 라고 나오고요. 1장에서도 기뻐하다는 얘기가 기뻐하십시오 얘기가 계속 나와요. 1장에서도 전체는 꽤 나오죠. 1장에
18절.
18절 그러나 그릇된 동기에서든 참된 동기에서든 어쨌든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이므로 내가 기뻐하고 앞으로도 기뻐할 것입니다. 그래서 기뻐하십시오. 기쁨에 대한 얘기가 줄줄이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빌립보서는 굉장히 좀 아이러니해요. 우리가 빌립보서를 보면 다른 어떤 그 당시에 크리스찬 교회에서보다도 가장 궁핍한 교회라고 많이 하고요. 가장 어려워 힘든 형제들이 살았던 교회라고 많이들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안에서 이 바울을 위해서 실제로 에바브로디도 같이 가서 바울이 정말 생활에서 필수한 생필품 도와주는 금전적으로나 생필품을 도와주는 목숨까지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서도 갔던 사람이 에바브로디도 빌립보에서 송파도 하고요. 그래서 기도도 하고요. 또 여기서 유오디오와 순두게 이 사람에게 권합니다 하면서 바울이 빌립보에 그냥 잘 모르는 그냥 교회에 뭉뚱그려서 쓴 게 아니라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 사람들의 근황을 알고 있고 힘든 것도 알고 있고 근데 굉장히 끈끈한 정, 유대관계를 우리가 볼 수 있어요. 형제 간의 유대관계. 그래서 같이 기뻐하고 같이 슬퍼하고 근데 거의 mandate라고 해서 명령이에요. 그러므로 형제 여러분, 나의 사랑하고 그리워하는 형제 여러분, 나의 기쁨이며 면류관입니다. 4장 1절. 그러므로 여러분은 주 안에 굳게 서십시오 라고 하면서 이제 시작해요. You should stand firm. 굳게 서십시오. 흔들리지 말고 굳게 서십시오. 그러니까 이 굳게 선다는 얘기도 우리가 곳곳에 바울의 서신에서 많이 나오지만 주 안에서 굳게 선다는 얘기 한번 생각해 볼 필요는 있어요. 우리가 말 그대로는 서 있는 거예요. 그죠? 주저앉거나 무너지는 게 서 있는 거. 근데 주 안에서 굳게 선다는 얘기는 우리가 그 육체적으로 그림상으로 차렷하며 서 있는 모습이지만 실제 굳게 서라는 얘기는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정신 차리라는 얘기거든요. 그죠? 정신이 흔들리지 않고 생각이 흔들리지 않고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주 안에서 굳게 서십시오라는 얘기를 해요. 어떤 사탄의 유혹이라든지 세상과의 관계에서의 공격 안에서의 흔들림이라든지 내 안에 죄성 안에서의 나의 예로운 old self와 new self의 과거의 옛 것에 나와 새로운 나의 안에서의 상충된 충돌 가운데서의 갈등이라든지 이 세 가지 영역 안에서 흔들림이 있을 때 굳게 서십시오라는, 그러니까 굉장히 챌린지한 삶에서도 똑바로 정신 똑바로 차리고 내 스스로 의지적으로 나를 가다듬어서 내가 뭘 하고 있지? 내가 누구지? 꼭 똑바로 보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서 유오디아와 순두게 두 사람에게 권합니다. 성경에서 이렇게 분명하게 사람의 이름이 나오는 사람들 대부분 다 뭐 바울이나 디모데 이런 사람인데 여기도 유오디아와 순두게, 우리가 잘 알지도 못한 사람이지만 주 안에서 사이좋게 지내십시오라는 얘기가 앞으로 우리 살고 있는 2000년 동안에 계속 얘기해요. 이 사람 누군지. <laughs> 엄청 싸우나 봐요. <laughs> 이름이 바뀌었어요. 이름이. 사이좋게 지내십시오. 그리고 나의 신실한 동역자이신 여러분도 이 여자들을 도와주십시오. 사이좋게 지낼 뿐만 아니라 도와주고 그들은 클레멘트와 나의 다른 동역자들과 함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일에 나와 함께 수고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이름은 이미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The Book of Life, 하나님이 보시는 기록 안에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사이좋게 이 사람들과 이제 잘 지낼 수 도와주고 함께 하십시오. 이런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여러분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내가 다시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기뻐하라는 것, 우울하게 지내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기뻐하지 말라, 안 기쁘게 지내지 말라는 얘기고요. 명령이죠. 거꾸로 얘기하면 너무 쉬운 말이지만 우리가 생활 속에서 잘 간과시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냥 아무 무미건조하게 마른 삶을 살라는 얘기도 아니고 기뻐하지 않고 우울하게 살라는 얘기도 아니고, 크리스찬들이 우울하게 사는 거는 지금 말하는 주 안에서 기뻐하라는 명령과 어긋나는 얘기예요. 그렇다고 해서 아무런 뭐가 없는데 우리 인간적으로 그냥 기쁨 뭐 기뻐 기뻐 하면서 뭐 joyful joyful 하면서 이렇게 허황된 껍데기로 그렇게 나를 최면시킬 필요도 없어요. 주 안에서 기뻐할 것이 뭐가 있는지, 왜 하는지, 어떻게 하면 기뻐해야 되는지 한번 우리가 고민하고 숙지해야 될, 굉장히 깊이 좀 생각해 볼 부분이에요. 빌립보서에서 계속 나오는 명령이기 때문에 joyful한 것. 하나님 주 안에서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할 수 있는가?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모습이겠죠. 크리스찬 삶으로. 거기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5절서부터 자기가 5절서부터 9절까지 한번 읽어줄래?
모든 사람을 너그럽게.